1511번째입니다. 개도 고독한가? 문득 개도 고독한지 궁금하다. 묶인 채로 반경 1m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며칠 낮이고 밤이고를 새는데 여전히 살아있다. 꼬리를 흔드는 걸 보면 이만한 고독한 성자가 어딨나 싶다. 어떤 이가 그랬다. 고독은 인간만이 누리는 거라고. 고독하면 외롭고 쓸쓸해져서 때론 견디기 쉽지 않은 경우도 있다면서 인간의 특권이냐 뇌까리는 걸 봤다. 개한테 물어볼 방법은 없지만 헤어질 땐 마치 사람 대하듯 어떡하니, 일주일을 어떻게 버틴다니. 일주일이 지나도 고독과는 전혀 무관했던 듯 절대 환영하는 걸 보면 역시 부끄러움부터 앞선다. 난 절대 저럴 수 없단 걸 아주 잘 알고 있다. 문득 개도 고독한지 궁금하다. 묶인 채로 반경 1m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며칠 낮이고 밤이고를 새는데 여전히 살아있다. 꼬리를 흔드는 걸 보면 이만한 고독한 성자가 어딨나 싶다.